넌 안 되겠다. 야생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. 앞으로 평생 우리 집에서만 살면서 벌레만 잡자. 썸머를 놀아주려고 낚싯대를 샀는데 낚싯대가 그만 엉켜가지고 진짜 물고기 인형을 낚았어요. <laughs> 낚싯대가 진짜 낚시를 해버렸어요. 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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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조금 무겁기는 한데 <laughs> 썸머도 이 광경이 신기한 건지 이런 게 매달려 있는 거는 처음 볼 거예요, 얘도. 썸머야, 무슨 모빌 바라보는 아기 같다. 저기요. <laughs> 실례합니다. 생선이라고 하는데요. 저기요, 고양이 되세요? 아이 참. 에? 썸머야, 몸무게 그만 재고, 응? 네 무거운 거는 사람들이 이제 다 알더라. <laughs> 에? 관심은 있는 것 같은데. 응? 아이. 아, 역시 제가 기억하던 썸머는 작고 빠른 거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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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야야야, 그렇게 물어뜯으면 이것도 끊어진다 끊어진다 끊어진다. 그지? 물고기는 너무 크고 무디고 마치 죽은 것 같아가지고 관심이 안 갔지? 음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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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신났다 신났다. 살 빼자 살 빼자. 좀 근데 꼭 그렇게 누워가지고 붙잡고 꼭 깨물어야겠어. 좀 움직이자. 아유, 잘한다. 저기요 저기요, 호랭이씨. 큰 거는 별로 안 좋아하시고 이렇게 조그만 거에 집착하게 있기에요? 덩치값 못하게? 넌 안 되겠다. 야생 스타일은 아닌 것 같다. 앞으로 평생 우리 집에서만 살면서 벌레만 잡자. 알았지?
진짜 엎드려가지고 정말 안 움직이면서 효율적으로 사냥해. 좀 팔딱팔딱 뛰고 좀 그래봐. 응? 아유, 아유. 아휴, 내가 살이 빠지겠어. <laughs>